네, 오늘 함께 말씀 나눌 것은 회개의 열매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회개는 당연히 외형적으로 뭐 담배를 끊었냐 술을 끊었냐의 문제가 물론 그렇게 하면 좋기는 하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고요. 속마음의 상태가 변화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속마음의 상태가 변해야 된다. 자, 요엘서 2장 13절 말씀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무엇을 찢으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마음을 찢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마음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목사로서 이 일을 하면서도 겉으로는 그럴싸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보시면 얼마나 힘들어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마음이 참 괴롭습니다. 안 보이니까 숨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드리려고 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게 뭡니까? 마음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우리는 무슨 습관 하나 바꾸는 것이 단줄 압니다. 이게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문제예요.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중독돼 있는 거 하나 끊으면 다 되는 건 줄 알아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만 합니다. 정말 가슴을 찢고 회개해야 돼요. 그랬다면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상황이 안 벌어졌겠죠. 안에서 막 음욕이 계속 자리를 잡고 있는데 회개하지 않습니다. 안에서 탐심이 막 계속 자리를 잡고 있는데 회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탄식과 눈물로 당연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탄식과 눈물로 기도하는 것은 외적인 증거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마음의 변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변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17번째는 회개의 표지인 금식과 애통. 자, 요엘서 말씀을 보세요. 2장 12절에서 13절, 12절부터 다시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와라.
우리가 회개할 때 금식하고 또 울고 또 회개하고 애통해하는 것, 아주 큰 정말 회개의 외적 표지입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 정말 애통해하는 거죠. 어느 날 하나님이 내게 마음을 주셔야 되더라고요. 그것도. 그런데 그런 자리를 여러분 느끼시려면 제일 좋은 자리가 있는데요. 일단 빈 성전이 제일 좋습니다. 칼빈이 얘기한 게 아니고 제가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그런 어떤 딱 타이밍이 있는데 그 시간이 언제일까 보니까 빈 성전에 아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면목도 없는데 면목도 없는 나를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해서 앉아있으면 정말 눈물 콧물 다 나오더라고요. 다 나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를 하지만 참 문제가 이 변화가 안 돼요. 삶에서 이 마음의 중심이 변화가 안 되는데, 그러나 그걸로 인하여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회개해서 다음에 나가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확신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싸매어 주실 것을 확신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품어 주실 것을 확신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품어주실 것을. 그래서 계속 보시면 13절 다시 한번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다. 그는 어떤 분입니까? 그렇죠. 은혜로우신 분, 자비하신 분이에요. 인애가 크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온전히 받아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 혼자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맞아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것. 신앙생활에서 아주 좋은 정말 영적인 체험이라 생각을 해요. 그런 체험 한 번 없으면 참 안타까워요. 물론 그런 시간들도 있으면 참 좋습니다. 교회에서 뭔가 이렇게 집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서 뭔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들을 주시는 것도 참 좋아요. 아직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해서 알겠지만 약간 겉밖에 안 들어온 거기는 해요. 이 마음을 바꾸는 것까지 안 들어오기는 했지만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울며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참 좋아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이 누렸으면 좋겠고, 그것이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시간으로 가야 됩니다. 자, 18번째는 이제 일상적 회개와 특별한 회개. 자신의 죄에 대해서 무감각한 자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게 무감각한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교회를 오래 다니기만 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사실은 정말 이 책망에 대해서 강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현대교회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책망하지 못합니다.
오냐오냐 하죠. 고린도전서 11장 31절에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폈으면 무슨 판단이 필요하겠습니까? 내가 나올 때에, 저도 이 예배를 나올 때 머리도 한번 빗고 나오고 또 잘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근데 나오다가 또 머리를 또 이렇게 뭐 긋거나 그러면 깜짝 놀라요. 영상 보면 머리가 이쪽이 떠 있어. 당장 내 자신도 거울을 보고 나와야 되는 것처럼 내 자신이 어딜 가든지 내 자신을 살폈다면, 하나님 정말 나는 죄인입니다. 내 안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랬으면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는데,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는데 남의 걸 왜 훔칩니까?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는데 왜 가서 싸웁니까? 치고받고 왜 싸웁니까? 시편 51편 3절에서 5절에 다윗이 자신의 태 속에서부터의 죄성까지도 살핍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나의 삶의 모든 근원부터가 다 죄 속에서 있었음을 말하고 있어요. 성장하면서 또 자라오면서 얼마나 내 자신이 악했는지를 내가 보게 됐어요. 지난 목요일 날 어머니랑 얘기하면서 우리 뭐 황희 얘기도 하고 하다가 이제 3학년쯤 되면은 애들이 아주 악하대요. 그러면서 뭐 어머니 아시는 분이 노래방을 하는데 3학년짜리 애들이 노래방을 와가지고 발로 막 노래방 기계를 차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번호 누르는 것에다가 막 침도 뱉고, 그게 어른이 아니고요, 애들이 그러고 그런데요. 그러면서 우리 황희는 안 그러니 얼마나 다행이냐 그러고 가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내가 내 3학년 때를 생각해 봤어요. 야, 내 3학년 때 나쁜 놈이더만요. 내가 내 자신을 살펴보니까 악하더라고. 아주 악해요. 우리 자신이요, 진짜 성령으로 이렇게 <laughs> 눌려지지 않은 상태면요, 아유, 말 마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같이 있는 사람 이렇게 막 다 좋을 줄 알죠? 그러지 마세요. 안 그래요. 안 그래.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다윗이 너무 오버해서 기도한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안 그렇습니다. 어거스틴도 똑같이 죄 고백에 대해서 고백록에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고백하듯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보고 우리 자신을 바라봤다면 우리가 왜 죄 가운데 넘어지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죠. 시편 25편 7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죄인 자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소서. 그래서 저도 종종 가만히 제 자신을 묵상하다가 보면 옛날에 죄지었던 생각들이 자꾸 나면 이 머릿속에서 그게 이제 생각이 나면 그냥 고개가 숙여져요. 하나님 뭐 하시려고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세우십니까? 안타까움이 있어요. 안타까움. 우리 자녀들하고 또 우리 아내에게도 제가 그랬어요. 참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나 같은 죄인하고 결혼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농담 아닙니다. 진짜로 아까 제가 90도로 인사하면서 그랬어요. 나 같은 죄인과 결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다고. 한동안 제가 생각해보니 너무 막 밀어붙였어요. 또 아내한테도 뭐 이거 또 뭐 이래라 저래라 또 얘기하고, 또 우리 애들한테도 야, 다 빨리 신발 이거 똑바로 넣어놓고, 너무 그렇게 사는 내 자신도 힘들고 사실 지쳐요. 사실 오늘 저도 되게 많이 지쳤거든요. 마음이 지쳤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마음이 너무 지치고 아유 왜 내 마음 아무도 안 안아줄까. 그러다가 깨닫게 됐어요. 나도 지쳤는데 저 사람들은 안 지쳤을까. 그래서 지친 그들을 토닥여줬어요. 나는 알지도 못하고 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렇게 지치게 만드는구나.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구나. 그게 죄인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내가 손가락질하던 그런 사람의 모습 아니고 뭐겠습니까? 나만 모르고 살아요. 나만. 나만 내가 죄인인 줄 모르고 살아. 나만 내가 남들을 얼마나 괴롭게 했는지 모르고 살아. 그리고 내가 의인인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하나님도. 가만히 앉아 계시다가 생각나면 빨리 회개하십시오. 가만히 앉아 있다가 그냥 갑자기 떠올라. 생각이 나요, 갑자기. 그러면 아이고 그냥 그러나 보다 그러지 마시고 그런 시간에 또 회개하세요. 하나님, 죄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자, 19번째 회개와 죄사함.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3장 2절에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치죠. 자, 회개하는 것은요, 왜 회개하라고 돼 있느냐? 하나님이 용서해 줄 것이 약속이 돼 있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거예요. 용서할 것이 약속이 안 돼 있으면 회개하면 안 되죠. 무섭잖아요. 죄를 고백하는 거니까. 근데 용서가 보증이 돼 있어요. 정치인들 뭐 잘못했지 하고 막 혼내잖아요. 예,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러면 절대 안 했다고 그러잖아요. 했다고 한 사람 나 본 적이 없어요. 그거 했다고 그러면 안 되죠. 거기 법정이 아니니까. 그 괜히 했다고 그러면은 나중에 또 뭐 책 잡혀가지고 뭐 누굴 몰아내라 쫓아내라 뭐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그 자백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걸려 넘어가가지고 아유 미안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큰일 나요. 나 그래서 청문회 옛날에는 되게 재밌게 보다가 이제는 안 봐요. 어차피 난리를 쳐도 내가 그랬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인간은 한 명도 없겠구나. 그거 귀만 아프지 봐서 뭐해. 아이고 한동안 엄청 열심히 봤네 청문회. 그거 봐야지 뭔가 의로운 사람인 줄 알고 열심히 봤어. 그러다가 안 봐요 이제. 어차피 그 인간이 그 인간이고 다 죄인인데 대답은 안 하겠지. 그 이유는 책 잡히면 끝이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책 잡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책 잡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는 치유해 주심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회개를 받으시고 내 죄악의 연약함을 고쳐주시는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도행전 마가복음 1장 사도행전 5장 30절에 31절로 넘어갑시다. 거기 보니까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죄사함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자, 근데 회개는요, 칼빈이 20번에 성도의 회개는 평생도록 계속되어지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회개해놨으니까 내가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를 안 짓겠지. 한 번 내가 이 회개했으니까 이제 끝나겠지. 이거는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건 구원파예요. 구원파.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회개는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해야지만 되는 일이고, 그리고 또 우리 자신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그 거룩하신 삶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대해야 될 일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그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들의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시려고 하시느냐? 의의 나무로 변화시키려고 하시느냐. 그래서 여러분의 안에 있는 마음의 상함과 상처와 또 연약함과 포로됨과 어려움과 괴로움과 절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그것을 바꿔주십니다. 기쁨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십시오. 끝도 없이 자기 자신을 막, 아, 어떡하나, 막 다 그냥 우리 가족들도 아프고 우리 애들도 아프고 다 그냥 나는 생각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나는 맨날 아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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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프고 아프고 끝도 없이 우울해져. 끝도 없이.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 빠져나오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하, 이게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알아보니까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난 합리적인 사람이잖아. 안 될 것 같은데. 뭐하러 예수 믿습니까? <laughs> 예수 믿는 일이 이유가 뭡니까? 변화시켜 주신다고 써놨으니까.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에 낫게 해주신다고 써놨으니까 믿는 거지. 그냥 그렇게 있어라. 너는 그러다 천국 와라. 별로 내가 봤을 때는요, 그거 진짜 재미없는 종교예요. 그렇게 재미없는 종교가 어딨어. 기독교만큼 재미없는 종교가 없어요. 그거 그냥 변하는 거 하나도 없다? 그러면 재미없어요. 왜냐면 불교만 해도 보니까 탑돌이도 하고 108배도 하고 그냥 할 일이 많아. 기독교는 할 일이 없어. 그러면 이단들도 얼마나 그냥 열심히 믿는지 그냥 할 일이 많아. 근데 기독교는 할 일이 없어요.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기대가 없으면 뭐하러 믿습니까? 믿음이 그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지. 예수를 믿어도 재밌게 믿읍시다. 재밌게 믿는다는 건 뭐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에요. 아, 뭐 안 돼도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끝까지. 제 마음에 갑자기 확 밀어닥친 게 있었어요. 최근에 한 2, 3일 전에. 아니구나. 어제 있었구나. 어제 그냥 확 하고 밀어닥친 슬픔이 하나 있었었는데 내가 그랬어요. 그래, 그런 일은 영화에서나 일어나지. 응? 내 개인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얘기가 아니라. 그건 영화에서나 일어나는 일이지 그게 실질적으로 되겠나? 그러니까 막 그냥 그 압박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막 압박감. 그거 어떻게 떨쳐냈겠습니까? 제가 오늘 설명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하시지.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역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던 것을 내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자. 거기에다가 내 이 마음을 두지 않으면 그 절망에서 헤어나올 방법이 없어요. 완전히 뭐 수렁하고 똑같아요. 수렁하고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고 설교할 수 있겠어요? 힘있게. 적어놓고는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네, 텍스트 적어놓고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과 영혼이 맞닿아 있는 인간 사이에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거짓인 게 인간 사이에서는 드러나요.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예? 변화시켜 주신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 아닙니까? 이사야서 61장은 오늘 본문에서 아침에서도 나눴잖아요. 61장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 이사야서 56장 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행하라 했으니까 행하게 하시겠죠. 옳은 일을 행하게 하시겠죠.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시도다. 이사야서 59장 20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힘들어서 지칠 때도 있겠지만 거룩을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평강의 은혜를 날마다 주실 거예요. 이게 거룩이 없으면요, 벌써 관계들이 다 깨져요. 부부관계도 안 좋아지고 자녀관계도 안 좋아지고 다 이 안에 내 안에 내 의만 가득해지게서 그래요. 이게 회개가 되어지면 사람이 확 하고 허물어져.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때 평강이 찾아옵니다. 평강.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에게 임하길